오늘은 우리 드니 왕자가 십사 일째 되는 날입니다. 십사 일 어디 있습니까? 십사 일 등장. 십사 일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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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둔. 십사 일. 오늘은 십사 일째.
목을 받치고 애기 엉덩이를 받치고 애기를 내 옆구리에 껴요. 그래서 이쪽 손이 이제 자유자재로 할 수 있게 이렇게 옆구리에 딱 끼시고, 얼굴은 비누칠을 안 해요. 그냥 깨끗한 물로 이렇게 싹 닦아주시면 돼요.
아,
눈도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닦고, 음, 입도 이렇게 닦고, 음,
아,
이렇게 다 닦고요. 이제 머리를 감아야 되는데 머리 감을 때는 귀를 뒤쪽에서, 지금은 손이 이제 머리가 작으니까 돼요. 근데 점점 머리가 커지면 양쪽은 힘들어져요. 일단 이렇게 앞쪽으로 이렇게 귀를 덮고 머리다가 물을 손에다 받아서 다 적시세요.
네.
깨끗한 물에서 헤어져요.
학교가,
그리고 목욕할 때 너무 배가 고프면 애기들이 목욕 싫어하는 애들은 목욕 싫어서 우는데 배까지 고프면 더 많이 울어요. 그래서 목욕할 때 한 삼, 사십 분 전에 너무 울고 배고플 것 같으면 수건 한 장이 모자르면 한 장을 더 쓰시면 돼요.
아, 네. 아, 이게 면이 아니라 거즈, 거즈, 거즈 손수건이죠.
음. 거즈 앞에 대는 수건, 예, 거즈 손 수건. 예, 이렇게 해서 요거는 이제 목욕할 때 또 씻으면 돼요.
아,
사용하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제 머리하고 얼굴을 감았고, 이때 이제 몸통을 씻어야 되니까 이때 옷을 다 벗겨요.
음, 얼굴도 그렇게.
음, 됐다. 그럼 금요일 날 퇴실 교육을 해요.
네.
다 모아서 한꺼번에.
아,
그 토요일 날 나가는 사람들은 다 모아서. 아, 아빠 가운 벗으시고 안 오시면 되겠네.
마치고 샤워를 마치고 갑니다. 우리 드니랑 우리 세 가족. 드니야, 좋았어? 우리 드니?
어, 오늘은 우리 이든이 태어난 지 십칠 일 되는 날. 우리 이든이 맘마 먹고 이렇게 잘 자요. 눈 뜨면 안 돼, 이든아.
조리원에서 마지막 밥입니다. 마지막 밥인데 제가 먹고 있네요. 아이고. 짜자잔. 마지막 밥인데 엄청 맛있어 보이진 않지만 실제로 맛있어요. 참 신기하게도. 이제 조리원을 떠납니다.
우리 이든이 하루 종일 찡찡대다가 샤워하니까 기분 좋아졌어요. 우리 불가사리 귀염둥이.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배고파? 엄마 맘마 줄게. 엄마 맘마 줄게요.
엄마 맘마 줄게요.
으 뜨거워. 이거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아이고, 이거 뜨거운갑다. 이거 뜨거운갑다.
그거 아니야?
응. 오냐 괜찮아 괜찮아.
어, 이건 조금 뜨겁다.
응.
왜 온도 조절을 왜 안 하냐?
아니 이거 나중에 하는 건 좀 뜨거워도 괜찮아.
거의 앉아갖고.
응? 뭐게 뭔지가.
아빠 손 이렇게 붙잡고 있는 것 봐.
아이고.
아, 이거 어떻게 혼자 해?
아이고 그래.
형 진짜 잘 봐야겠다 형.
어, 애기, 애기 손. 이거, 이거 너무 늦게.
응?
야, 손톱 좀 잘라줘라, 애기.
손 좀 잘라야 되겠다.
아, 진짜 길다.
야 이대로 한번 잘라봐. 이대로 자르면 안 되냐?
안 잘려, 저 가위가.
어, 조심해라. 아들도 길잖아.
안 돼, 애기 안 돼. 지금 이따 옷 입혀.
아이고 개운해라 우리 애기.
우리 애기 왜 이렇게 이뻐요?
기분이 아주 목욕하면 아주 그냥 장가 가도 되겠어. 장가 가도. 이거는 어디 있더라?
짐 빠진 아빠 목욕 하만 시키네.
응?
아내가 아마 끈도 하나 더 있나 보다. 고정시키는 끈.
얘 봐봐, 얘 울지도 않고.
음, 개운한 거.
개운해서 얘는 진즉 시켜달라고 했던 거야.
아이고 이쁘다 새끼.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오늘은 이십 년 일월 며칠이에요? 나이키. 아이고 이뻐.
야, 앞을 봐야 되는데. 이렇게 수건 안 보이고.
됐다, 됐다. 빨리.
조금만 더 올릴까?
아, 나, 나, 아니, 아니.
조금만 더 올릴까? 장이든 사랑해.
짜증났어.
어이구 알아달라고. 어이구.
짜증났어요.
집으로 돌아온다. 흐흐흐흐. 이 아기 돼지 삼형제를 어떻게 잡아먹지?
우는데?
삶아 먹을까? 볶아 먹을까?
근데 아빠가 동 이거 해주네.
와, 내 집이 완성됐다. 여러분 정말 집 멋있죠?
헉! 우와, 멋있다.
얼마나 따뜻하고. 나중에 너희들 다 초대할 거니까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먹을 건 꼭 사갖고 와.
<laughs> 안아주긴 하래.
둘째는 다 지었을까? 야, 신난다. 나도 다 지었다. 이게 바로 내 집이란 말이지.
어야.
내가 봐도 너무 멋져. 내 집은 바람이 불어도 끄떡없단 말이야. 딱 잘 보는 내가 좋아요.
우리 이든이 아가 동생 잘 돌봐줄 거지? 오빠, 우리 이든이 오빠 되는 거야.
아직 생기지
이든
숨마 숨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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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어, 섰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어, 숨마 숨마. 어, 숨마. 숨마 숨마. 숨마 숨마.
아이고 좋아.
아우, 숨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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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마.
아이고 좋아.
숨마 숨마.
아이고 우리 애기.
숨마 숨마. 아이고 숨마 숨마.
<laughs>
숨마 숨마. 숨마 숨마를 이렇게 자리에. 어머.
귀여워. 오니, 드니.